오늘도 상쾌한 주말이에요. 모든 분들이 주말만 기다리고 있잖아요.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 오늘 제가 특별한 분을 섭외를 했거든요. 라이딩과 감성사진에 진심이신 분이시. 안녕하세요. 오늘 저의 촬영 분이시잖아요. 1일.
네.
간단히 자기소개를 한번 멀리 가지 마시고 가까이 오세요.
자기소개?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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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단 출발할까요? 아, 역시 센스가 장난이 아니네. 앞에 막 길도 찍어주고. 댄싱 하는 거 봐요, 댄싱 하는 거.
<laughs> 댄싱이 왜 이렇게 촐랑대? <laughs>
되게 멋있게 보이게 하는 건데. 저 앞에 산이 북한산인가?
도봉산.
도봉산. 아, 도봉산 가면은 박보영 있잖아.
도봉산에 박보영이 있다고?
그 힘센 여자 도봉순 몰라요?
나 박보영 엄청 좋아하는데.
아, 진짜요? 보영이 전화 한번 해볼까?
<laughs> 신고할 거야.
아니, 근데 자전거를 이렇게 힘들게 타요.
약간 그런 거 있어. 언덕을 탈 때 페달에서 cleat을 빼면 내가 나한테 지는 느낌?
나도 이제까지 uphill 했을 때 한 번도 cleat 뺀 적 없어요.
아, 뺀 적은 없어요?
네. 아시죠? 미시령 넘어온 여자 아시죠?
아, 나 미시령도 안 가봤어.
안 가봤어요? 아, 나 미시령 안 가본 사람이랑 같이 라이딩 해야 된다, 진짜.
보자.
아, 제 신상 고글 어때요?
화이트 이쁜데?
여러분, 쿠 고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 고급의 이야기 이렇게 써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꾸야호! 꾸야호! 리드바이크 도착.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젊어지셨어요.
네?
뭐 이렇게 젊어지셨어요?
아니에요, 뭐.
뭐 하셨지?
아, 적응 안 돼.
왜 또 적응이 안 돼?
온다는 얘기는 들어가지고 너무 긴장을 하고 있었나.
왜 긴장을 해요? 뭔가 여기 오니까 마음의 안정이 생기고 좋다. 여러분 여기 위드바이크예요. 사장님 제가 넘어져가지고 얘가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네.
이거 빨리 고쳐주세요.
네. 넘어져서 아마 충격을 받아서 여기에 연결 부위가 이게 아마 유격이 생겼을 거예요. 네.
아.
가공 그리스를 발라줄게요.
이런 거 막 이빨 뺄 때 이런 거 있어요.
아, 적응 안 돼. 이빨은 치과로 가시면 돼요.
이빨은 치과로 가야 되고 자전거는 위드바이크에 오시면 됩니다.
네.
이 룩 오빠의 페달을 교체를 해서 감성이 한 스푼이 들어가는 순간이에요. 박수!
박수.
이렇게 찍까?
분명히. 아, 적응 안 돼.
아 진짜요?
아,
안녕하세요.
아, 인기 많네.
감사합니다.
인기가 많아.
아, 이런 걸 찍어야지.
그러니까.
아,
여기 보고 검색하고 왔어요.
아 진짜요?
오, 대박.
여러 가지 검색하다가 강 건너서 갈까 했는데 집 가까운 데가 더 둘이라서 여기.
정말요?
이런 거 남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구독자님.
아 근데 저희 피팅파 도사님 정말 잘하시거든요 진짜.
안녕하세요.
어?
어휴, 무릎팍 도사님 오셨어요.
피팅파 도사님이다!
안녕하세요.
피팅파 도사님이다.
아, 나 혼자 이게 힘들었어.
왜요?
뭐가요? 한시에 피팅하러 오신 분.
하러 오셨어.
아,
저희 구독자님이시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근데 그래도 조금 뿌듯하다. 제 영상 보고 여기 오셨다고 하시니까.
응, 그러니까.
사장님 우리 오빠 수리 잘 받고 갑니다.
네. 안전하게 타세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네.
양촌리라는 고깃집에서 밥을 아주 맛있게 먹고 지금 제가 북악으로 가는 아리랑 코스를 향해서 라이딩을 할 거예요. 여러분 새로운 라이딩 코스니까 길 잘 보시고 이쪽으로도 한번 가보세요. 아셨죠?
아, 여기서부터 이게 시작이에요?
맞아요.
제가 개운산으로 하는 북악은 처음 가보는 길인데 여러분도 이 길을 잘 기억하셨다가 꼭 한번 가보세요.
Came to pass them by. Here's to the broken man who stood and watched when he heard you can't.
이렇게 중간중간 쉬는 타임이 나와서 어렵지가 않아.
여러분, 여기는 다운힐! 북악이 아직 끝난 게 아니고 곧 있으면 또 uphill이 또 나온대요. 이렇게 낙타 등처럼 왔다 갔다 해서 이 코스가 재밌다고 저 앞에 가는 배민 형님이 얘기를 해주시는데 좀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Oh, love is where you are. Just know that love is wherever you are. It will never be too far. Oh no.
와, 여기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까마귀가 저 반겨주네요.
For the day when we have won. Oh, love is where you are. Just know that love is wherever you are.
근데 왜 여기 uphill 나와요?
여기도 낙타등이에요.
호랑이 다음에 만날까요?
에? 무슨 소리야. 호랑이 오늘 하루 종일 우리 기다렸는데.
아, 그래?
Uphill 재밌지 않아요?
너무 재밌네요. 너무 재밌네요. 호랑이다, 호랑이다. 내가 너를 보려고 왔단 말이야. 내가 널 보려고 왔거든?
와, 하늘이 너무 이쁘게 나온다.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저희 프로의식 봐봐, 진짜. 오늘 한 컷이라도 제대로 된 컷을 건져주기 위한 저 노력에 정말 박수를 드릴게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오늘 영상 촬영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하루 종일 이 무거운 가방 들고 다니느라 너무 고생하셨어요.
고생했어요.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오!
구독과 좋아요.
대박.
파이팅!
화이팅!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요. 오늘 감사했습니다. 안녕! 오늘 아침에 10시 반에 저를 만나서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해준 진짜 배민 형님 너무 감사하고 북악으로 가는 다른 방법을 소개해드려서 뜻깊은 영상 촬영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룩 페달도 기존에 사용했던 것보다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페달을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uphill을 올라갈 때 뭔가 당겨지는 힘이 생겨서 더 수월하게 힘을 덜 쓰고 올라갔던 것 같아요. 며칠 더 타봐야 될 것 같지만 저는 지금 룩 페달 새로 교체를 한 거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안녕! 사장님 구독, 좋아요 한 번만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꼭.
<laughs>